Taeguk 2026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한국적인 상징성과 미래 자동차 기술이 하나로 결합된 새로운 비전의 결정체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는 균형과 조화의 이미지는 이 차량이 지향하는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으며 첫인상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Taeguk 2026의 외관은 과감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고 안정적인 자세를 강조하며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라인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구조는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 성능까지 고려한 설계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차체 측면으로 이어지는 실루엣은 역동적이면서도 균형 잡힌 비율을 자랑합니다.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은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실용성을 잃지 않았고, 도어를 따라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강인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휠 아치는 당당한 볼륨감을 통해 고성능 차량의 이미지를 완성하며 대형 휠은 Taeguk 2026이 단순히 보기 좋은 차가 아니라 실제 주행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깔끔하면서도 미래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으며 정교한 테일 램프 디자인은 밤에도 Taeguk 2026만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성능 면에서 Taeguk 2026은 외관에서 느껴지는 기대감을 충분히 만족시켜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신 기술이 적용된 powertrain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출력을 동시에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엔진 옵션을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고려한 구성으로 예상되며 친환경 트렌드에 맞춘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시스템 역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속 시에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면서도 장거리 주행에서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Taeguk 2026의 강점이 될 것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승차감과 조종 안정성 사이의 균형을 중시해 설계될 가능성이 큽니다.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를 단단히 잡아주는 특성 덕분에 운전자는 언제나 자신감 있는 주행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티어링 반응 또한 정교하게 조율되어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반영하는 느낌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는 주행 성향을 선택할 수 있다면 Taeguk 2026은 일상과 스포츠 주행 모두를 만족시키는 차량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Taeguk 2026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내부 공간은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급 소재와 최신 디지털 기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미래 자동차의 이미지를 강조하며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버튼과 스위치의 배치는 사용 편의성을 고려해 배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실내 마감은 세심하게 다듬어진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Taeguk 2026의 강점 중 하나로 예상됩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납 공간 역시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일상생활에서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정숙성 측면에서도 Taeguk 2026은 높은 완성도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며 외부 소음과 진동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Taeguk 2026의 예상 가격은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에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공되는 기술과 디자인, 성능을 고려하면 가성비 측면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가격대가 예상됩니다. 기본 트림부터 고급 트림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면 소비자들은 자신의 라이프스타일과 예산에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첨단 안전 사양과 편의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된다면 Taeguk 2026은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